12월 30일 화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요한복음 11장 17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베다니로 가는데 하룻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하룻길. 그래서 마리아와 마르다가 사람을 보냈을 때 하루, 그리고 예수님이 이틀을 더 머무셨고, 그리고 베다니로 가는 이 하루. 그러니까 결국 나사로는 사람을 보내자마자 죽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와 이미 장사 지낸 지 사흘째 되고 냄새가 난다 이런 말을 하고 있죠. 어찌됐건 이렇게 죽은 지 사흘이 된 완전히 죽어 썩어서 냄새나는 시점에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방문하십니다. 마르다를 만나니 마르다가 말합니다. 예수님이 여기 계셨으면 좋았을걸요 라고 말합니다. 우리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치료받았을 겁니다. 네, 물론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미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다 라고요. 그리고 그것은 무엇과 연관되어 있습니까? 제자들 그리고 우리들의 믿음과도 연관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찌됐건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십니다. 야, 이제라도 믿어라. 그러면 그가 다시 살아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부활을 약속하십니다. 그러니 마르다가 말합니다. 예, 예수님의 때에 그 영광의 때가 이르면 우리가 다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믿음에 대하여서 요구하시고 그 믿음을 우리에게 요청하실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예, 믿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믿음을 진짜 믿음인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마르다도 말합니다. 지금은 아니죠. 언젠간 그럴 거라는 걸 우리 믿습니다. 예수님의 때에 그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오실 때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때에 부활한다는 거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 정도가 아니라 지금 예수님은 지금 믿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아쉬운 가운데에서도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어야겠지만 그 믿음의 고백이 억지라든가 머릿속으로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우리가 믿는다는 것을 믿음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상황들 속에서 예수님께서 너는 믿느냐, 나를 따르겠느냐라고 하실 때에 우리가 그 상황에서 네, 믿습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 앞에서는 죽음도 잠자는 것과 똑같다는 걸 믿습니다. 예수님이 살려내시면 자다가 일어나는 것처럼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죽음도 그렇다면 우리 앞에 있는 여러 가지 끔찍한 상황들, 내 형편과 처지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상황들도 하나님은, 예수님은 얼마든지 바꾸실 수 있다는 겁니다. 생명의 주인이 실력 발휘하시면 그 생명이 우리를 살려내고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따라갈 수 있길 바랍니다. 어쩌면 이 말씀은 저에게 강력하게 도전하는 말씀인 줄로 생각이 됩니다. 무엇이냐고요? 너는 성도들이 변할 것을 믿느냐? 저는 믿고 한다고 하지만은 어느 한 구석에서는 많은 부분을 포기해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주변에서 자꾸 말하니까요. 사람은 잘 안 변해. 자꾸 목사님 막 뭔가 해갖고 바꾸려고 하지 마요. 저를 포기시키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니라고는 말하지만 믿습니다라고 말하지만 저도 어느새 아, 그런 거지 뭐. 그래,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안 돼. 이 말이 참 좋은 말 같고 믿음의 말 같지만 내 입장에서, 저의 입장에서는 아, 그러니까 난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나는 그냥 이 정도만 하면 돼. 이렇게 할 우려가 있지 않을까요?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도 다 그럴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되 우리가 하나님께서 진짜 내 삶을 바꾸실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능력을 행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아멘으로 따라갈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생명의 주인이기 때문에 죽은 자도 잠자는 것처럼 다시 일으켜 세우실 수 있음을 믿으라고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을 또 권면하시는 것을 도전하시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도 믿겠노라고 말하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내 바뀌지 않는 형편과 처지와 또 내 슬픔과 아픔과 고통 모든 환경들, 하나님께서 믿으라고 할 때에 아멘 하며 믿겠노라고 할 수 있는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으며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갈 수 있게 하옵소서. 믿기 때문에 오늘 내 삶에 책임을 다하고 힘을 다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때문에 일어날 수 있고 믿음 때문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생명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내게 숨막히며 죽을 것 같은 고통과 슬픔과 외로움이 있을지라도 나와 함께하며 생명으로 나를 감싸 안아 일으키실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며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고 아름답게 순종하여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